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지금 일반 디램 기술에서도 지금 하이닉스한테 밀리고 있어요. 이런 것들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실제로 그 디램의 선단 공정에서도 하이닉스한테 밀리고 있고요.
노조 파업으로 비상이 걸린 삼성의 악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반도체 위탁 생산, 이 파운드리 부분에서 대만 티에스엠씨에 밀리고 있는 삼성전자가 최대 고객 중 하나인 구글마저 티에스엠씨에 뺏길 거라는 관측이 나온 건데요. 여기에 삼성이 HBM 시장에서도 주도권을 쥐지 못한 상황까지 언급하는 건 가혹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창사 이래 최대 위기라는 말이 나오는 게 현실입니다.
삼성전자 정말 걱정되는 기사가 많습니다. 이천십구 년 HBM 팀을 해체했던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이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고도 하고 또 아직 테스트 중이라고도 하지만 삼성은 메모리 부문에서도 파운드리 부문에서도 제대로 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듯합니다. AMD 씨이오 리사수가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사용하겠다는 말을 시사했다고는 하나 그것도 가봐야 아는 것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구글은 삼성 파운드리를 떠나 티에스엠씨로 간다고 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삼성은 자사 이래 첫 파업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아, 삼성 어떻게 될까요?
일단 납품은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언제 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유튜버 아이티의 신 이형수님의 말을 빌면 지금은 어렵지만 삼성이 결국은 납품하게 될 것이라고 예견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아이티 기자 활동을 했던 이형수님의 이야기를 종합해 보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상황은 좋지 않음은 확실해 보입니다. 어, 삼성전자는 그동안 반도체 부분에서는 세계 최고, 세계 최초라는 수식어를 달고 있었고 이는 우리 자부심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고대 역폭 메모리라는 이 에이치비엠이 나오면서 삼성이 맥을 못 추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HBM 개발에 늦어진 데는 이천십구 년 HBM 연구개발팀을 해체 결정을 했던, 어, 경영진의 잘못된 판단에서 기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삼성은 다시 HBM 개발팀을 만들고 HBM 쓰리는 못했어도 HBM 쓰리 이에서는 선두를 찾겠다고 하지만 이형수님은 곱셈 나눗셈은 못하지만 미분적분은 잘할 수 있다는 말처럼 어불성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HBM 적층 방식에 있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의 적층 기술이 다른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엠알 머프 방식을 사용하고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은 티씨엔씨에프 방식으로 다른, 서로 다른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 마이크론은 엔비디아 테스트를 통과했고 삼성은 아직 통과하지 못하고 있죠. 이는 같은 티씨엔씨에프 방식을 사용하지만 후공정인 본딩 작업을 마이크론은 한미반도체에서 하고 삼성은 그렇지 않다는 차이밖에 없습니다.
어, 삼성이 한미반도체와 거래를 하지 않는 것은 십여 년 전 삼성과 한미반도체의 악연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한미반도체가 삼성에 장비를 납품했는데 삼성이 기술을 빼돌렸다고 한미반도체가 어, 소송을 한 것입니다. 다섯 개의 소송 중 세 개를 승소해서 어, 이십억 원의 배상을 받아냈지만 협력업체인 한미반도체는 고객인 대기업 삼성과 화해의 뜻으로 이십억 원을 삼성에게 돌려줬지만 이후 삼성과의 거래는 끊기고 현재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미반도체의 후공정 기술이 지금 세계적으로 최고봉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삼성은 십 년 전의 앙금을 풀고 한미반도체와 새로운 협력관계를 만들어내야만 할 것 같았는데 어, 새로운 뉴스가 보이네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독주를 하던 한미반도체 외에 새로운 후공정 업체 한화정밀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한화정밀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본딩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어, 첫 번째 입골이 유월 십일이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삼성으로서는 선택이 하나 더 늘어난 셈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삼성의 신뢰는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뭐 에이치비엠의 기술적 문제라든지 파트너 협력사의 문제 이런 문제들도 있지만은 삼성이 삼성의 이 구조, 공룡 삼성전자의 반도체 부분을 보면 value chain이 많습니다. 지금 첫 번째 왼쪽에 어, 세메스라는 자회사, 이거는 한미반도체하고 경쟁을 하는 걸로 보면은 반도체 장비 업체인 셈이죠. 그리고 메모리가 원래 삼성전자의 주력이었었죠. 전체 반도체 산업이 백이라고 봤을 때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가 칠십이라고 하면 메모리가 한 삼십 퍼센트 차지하는데 이 메모리 영역에서 삼성전자가 어, 탑이었던 거죠. 메모리 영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그런 일 등 업체였었는데 지금 하이닉스에 내주고 있는 셈이죠. 그동안은 메모리 반도체라고 하면 범용이라고 해서 다 만들어진 것을 어, 다른 업체들이 사가는 형식이었는데 이번에 나온 그 에이치비엠은 메모리이지만은 주문형으로 하고 있고 그걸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잘 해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 반도체 장비 업체, 메모리 업체, 또 이 에스엘에스아이, 요거는 엔비디아와 TSMC 아닌데 요거는 그 비메모리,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뭐 장비회사, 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게다가 파운드리까지 하겠다고 아주 반도체의 전체를 다 하겠다는 이 네 개 부분이 다 있는 겁니다. 근데 이 파운드리 부분은 아직 큰 성과를 못 내고 있는 거죠. 이게 삼성이 그 고덕에 그 팹라인을 짓기 시작하던 십오 년 이 정도부터 시작을 십오 년, 십육 년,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을 했다고 하더라도 어, 큰 성과를 못 내고 있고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다고 치지만 이제 자존심이 상하는 거는 메모리 부분에서의 일 등 기업이 갑작스런 에이치비엠의 출현, 에이치비엠의 인기에 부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어, 메모리는 지금 일 등을 이제 빼앗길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거고, 파운드리 부분이 TSMC가 한 육십 몇 퍼센트 차지하고 삼성전자가 한 이십 몇 퍼센트 차지하던 걸 이번에 우한을 겪으면서 삼성전자의 그 점유율이 한 십육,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그 파운드리 부분에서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는 거지 메모리 부분에서도 그렇다는 말은 아니기는 합니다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모리, 메모리는 메모리대로, 파운드리는 파운드리대로, 어, 고전을 겪고 있는 건데, 어, 진짜 삼성이 이렇게 무너질지 모두 걱정을 하고 있는데, 사실 삼성이 지금 그 새로운 투자들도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 그 기본적 기술력을 갖고 있는 삼성전자가 쉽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